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착한 로션?
아, 이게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은 로션이어가지고 어, 아, 이더블유지는 정말 인정되고 순한 화장품들만 받을 수 있는 등급이 그린 등급이거든요.
이더블유지가 뭐야? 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근데 여기 네, 근데 그린 등급을 받은 아이예요.
쓰고 애기도 쓰고 그럴 정도로 순하다는 거네, 성분이.
네.
근데 이렇게 순하고 좋은 그린 등급은 왠지 세정력이 떨어지진 않을까?
네. 전혀 없어요. 왜냐면 이게 또 식물 성분으로 유래한 거를 만들어가지고 향도 자연적인 느낌도 나는데 심지어 세정도 되게 잘 되고 남는 잔여감이 없어요.
이런 거 그런 분들 써도 돼? 아토피 있는 사람이나 그린 등급이면 다 쓸 수 있는 건가?
근데 이거는 비건 제품, 비건 인증 제품.
그러면은 이거는 보습력이 좋은 편인가?
네, 이거는 유기농 시어버터가 오만 피피엠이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되게 발릴 때 촉촉하고 매끈매끈하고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그러네. 어. 근데 이거 아토피 이런 사람들한테도 선물해도 돼?
네, 완전 좋아요. 일단 피부 타입 걱정 없지? 그리고 향도 취향이 안 갈리는 향이어가지고 누, 네, 그쵸?
음. 진짜 부드러워.
그리고 그런 게 남지가 않고 그냥 딱, 네, 아보카도 오일이랑 퀸즈랜드 넛 오일, 유기농 오일 이런 게 들어있어가지고 건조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겉에 남아있지도 않는.
쏙 들어가네, 진짜. 응. 바른데 안 바른데 느낌 완전 다르네. 여행, 여행용도 있어.
아, 맞아요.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아기자기하잖아요, 여행이요?
어, 너무 좋은데? 나, 이거- 나 이거 써야겠다. 다음에 여행 갈 때.
근데